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저기 뭔데? 저기 뭔데?
사람 얼굴이 보여.
아, 지금 여러분, 지금 저희가 약속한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 조회수가 좋아해 주셔가지고
1일 만에 19만이가 나왔어요.
네. 아, 지금 시간이 지금 거의 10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저희는 여정을 떠날 겁니다.
아, 근데 이야기 해주신다면서요, 로기님.
아, 네.
썰 한번 푸셔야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번 연도 5월달.
5월이요?
여름. 핫. 그때가 제가 9시에 수업이 끝나서 집에 돌아오는 그 길 있잖아요. 산길 아시죠? 네.
산길인데 진짜 어둡던데.
맞아요.
11시 반에서 12시 사이였어요.
진짜?
그때 혼자 걸어왔어요. 아빠가 저를 못 데리러 온다고 하셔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만두집이 하나 옆에 있단 말이에요. 이 주차장이 진짜 넓거든요.
맞아요.
차 한 대가 있는 거예요.
다 없고.
근데 아직도 그 모델을 기억하는 게 현대 투싼? 그 차량이었거든요.
네네.
불이 켜져 있고 근데 약간 뭔가 궁금하니까 궁금해가지고 가까이 갔단 말이에요. 분명히 퇴근해야 될 시간인데 불만 켜져 있고 아무도 없어요.
아니, 뭐야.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거는 그 차가 정중앙에 있었어요.
네.
주차장 딱 정중앙. 그리고 차 밑에가 안 보였어요.
야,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너 설마 저 세계 갔다 왔어?
몰라요. 그래서 집에 가서 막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아무도 안 믿더라고요.
아, 뭐 이건 믿거나 말거나. 거기까지 갔다는 것도 대단한데.
네.
아, 그럼 오늘 좀 로기 좀 믿어볼게요.
아,
우리 앞장설 거죠?
네, 앞장설 거죠.
제가 앞장서.
아, 지금 저희가 후레쉬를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위험하니까. 거의 한 3m, 막 거의 100m까지 날아갑니다.
오, 좋아요.
일로 와보세요.
오, 와, 장난 아니야.
저 어디까지 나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머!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진짜 있었어.
오.
이 레이저 다 보여 저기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갑시다 이제. 빨리 찍어요. 처음 나온 면으로 가겠습니다. 아, 빨리 로그인하세요, 빨리.
삼촌 걸로 해요, 삼촌 걸로.
아, 나 진짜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아니, 삼촌 계정
까먹었대.
계정 까먹고 지워버렸어 나 바로. 파워로 갑시다. 가장 센데 파워. 찍거든요. 아니,
부엉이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오, 뭐야, 길가요. 사거리, 사거리.
여기요? 여기래, 여기. 제가 어디요? 제가 위치 좀 잠깐만 찍어놓읍시다.
이 배경입니다. 이 배경.
아, 너무 안 무서운 거 아닙니까? 이게 너무 길가라서.
아, 근데 나무 막 거기 나무 쌓여있고 진짜 무섭단
아, 그래, 무서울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이 앱이 소름 돋는 게 그 위치에 그 땅 밑에도 뭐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말이에요.
그래서 막 삽으로 파는 사람들도 있다고.
아니, 그러면 파는 것까지 한번 해보고.
어떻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차를 사거리에 대고 걸어서 갑시다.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나는 국민이 자가지고 있을게요. 저 갔다 와요.
저 조금 약간 화장실 좀 조금 갔다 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계획하려는 거 아니죠?
아, 뭔 소리예요?
너무 어색하게 화장실을 먼저.
아, 나 진짜 화장실 간다고.
삼촌이 화장실 간다고 왜 찍었지?
왜? 아, 굳이 왜 찍는 거야? 굳이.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이 있을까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지.
겁 없는 말벤져스. 겁이 없습니다. 말벤져스.
1탄 여러분들 보시면 겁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 진짜 이제 밤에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과연 여러분들 이 숲속에는 뭐가 있을지.
로기가 얘기했던 위치부터 한번 가보는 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여기서
아, 잠깐만요. 진짜요?
네네네.
로기한테 그 얘기 듣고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지금.
어디에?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이요?
네, 좌회전. 아니, 아예 안 보여요.
네, 여기 가운데 있는 차를 보러 갔다고?
네.
아, 진심?
네.
여기 봐봐요, 여러분.
가요, 그냥.
여기부터 걸어가 봅시다. 어디 위치에 있었죠?
아, 저기 딱 정가운데요, 저기. 제가 여기, 저기 라인까지는 갔어요, 제가.
아, 갑시다.
가지 마요.
내려봅시다.
아, 저 안 가.
아니, 그만, 아니, 아니, 다시 오기 싫었어요.
아, 살죠. 아이, 원래
와, 이거 봐봐.
오.
깜짝이야.
<laughs>
아니, 근데 차가 너무 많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저 길이 사람이 많이 안 걸어 다니는 길이에요.
아, 이런 데입니다, 이런 데.
네, 맞아요. 이런 데.
네.
근데 원래 도심 속에 있는 조용한 장소가 더 무서운 거 알죠?
위치 찍어봐요. 위치 걸어가야 돼.
138동하고 140동.
바로 아, 저기다.
이래.
바로 앞이요.
바로 앞이야. 아, 잠깐만요.
들어가야 됩니다.
자,
못 가요.
여기거든요?
그리고 보이는데
네, 여기. 아니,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왜 그러시?
빨리 오세요.
왜 자꾸 어려운 길을 택하십니까?
아, 어려운 길로 가야죠.
먼저 가요.
우리에겐 지름길이 있습니다.
아니, 빨리 오세요, 빨리.
왜 쉬운 길을 놔두고 왜 이쪽으로 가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아, 이리로 가는 거예요.
그럼 삼촌 혼자 이쪽으로 가시고 저희는 쉬운 길을 택하겠습니다.
아니, 뭐 말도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빨리 와! 아, 여기 어둡긴 하네.
아, 사람이 없다니까요? 차만 앞에 지나다니고 사람이 없어요.
뭐야, 이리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입니다, 이제.
여기라고?
뭐예요?
어, 저 뭐야? 아, 나 진짜, 잠깐만, 저거 뭐야?
오,
누구야?
뭐야, 여기 뭐, 여기 뭐.
어, 뭐야?
앞으로 가래요.
앞으로 가래.
뭐, 여기 뭘 써있어?
수자원 공사. 수자원 공사라는데?
아, 깜짝이야.
아, 와, 와.
앞으로 가봐. 저 누구야? 아, 누구 있잖아.
어디요?
아, 저기 있잖아. 진짜.
나만 보여? 아, 아무도 없다니까요?
저기 누구 있잖아. 아, 저 뭔데? 하얀 옷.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잠깐만. 아, 누구 있잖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없어.
진짜 누구 있어?
하얀 옷 뭔데?
몰라, 나도 몰라. 나 뭐야, 저거.
아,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야, 니 가봐. 저기 있잖아, 하얀 거.
그냥 천막이에요, 천막.
천막이라고?
예, 예, 이거 여기.
아, 저거 건너가봐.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저기 뭔데? 저기 뭔데?
사람 얼굴이 보여. 사람 얼굴이 보여.
누구세요? 아니, 우와, 우와, 레전드다.
나 진짜 삼촌 나 놀라서 넘어졌잖아요.
천막 아니면 삶을 좋아하는데 천막이 막 움직여요.
몰래 카메라 대성공입니까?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잡혀가 왜 어떻게 이렇게 잡혀요?
기아님이 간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뭐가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기아님이 작전을 칠지 보도록 하죠.
국민, 이거 위에 누나 형아들이 차량을 찍을 거거든? 비밀의 장소로 누나 형들이 찾으러 갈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서 있을 겁니다. 괜찮아? 어. 근데 깜깜한데 국민이 안 무섭겠어? 안 무서워?
응, 안 무서워요.
지금이라도 포기해도 돼.
아니?
계속 안 데리고 가고 싶은데 같이 가겠대요. 무섭게 보이려고 하얀 옷을 입었어요. 해봐. 저는 지금 할아버지와 함께 미리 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버스 정류장이 보이는 곳에 지금 계단이 보이는 곳에 지금 와 있어요. 저는 이 밑에 아래쪽에 숨어 있으려고 해요. 저 멀리서 카메라 든 사람들이 보이거든요. 저기입니다, 저기. 지금 오고 있어요. 하얀 옷을 입고 기다릴게요.
아니, 좌표를 보고 할아버지가 왜 대기하고 있었겠어?
와! 와! 아니, 할아버지는 거 다 짠 거였어?
아니, 잠깐만.
아, 나도 놀랐어. 나도 너무 놀랐어.
아니, 나 천인 줄 알았어, 진짜로.
아, 나 진짜 천막인 줄 알았잖아. 너 때문에.
그니까요.
소희 누나 눈치 진짜 빠르네. 누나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잖아.
뭐예요?
나는 진짜 안 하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촬영.
아,
그냥 삼촌이 제 카톡을 안 보는 거예요.
진짜.
제가 위치까지 찍어줬는데.
알아서 잘 찾아간 거네요, 저희가.
어쨌든 저희가 왔는데 깜짝 놀랐네요.
나 진짜.
이게 더 잘 나오면 다음번에는 저희가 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새벽으로 하지 마요.
아, 여러분들 안 돼요.
새벽으로 하지 마요.
여기서 끝내자, 제발.
안녕.
여기서 끝내자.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